어제 대통령의 그 대담을 그냥 이 글로 풀어져 있는 기사 몇 개 정도만 봐야지 그냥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 영상을 앞에 보다 보니까 아, 보다 보다 이거는 정말 너무하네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은 다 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지금 새벽 두 시에 잤네요.
네. 네. 세상에.
아이고.
거의 아침잠을 못 주무시고 그리고 또 아침 라디오 출연하시고 또 저희 방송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어, 백 분인데 총평을 일단 해주시면 좀 어떠시, 어떻게 보셨습니까? 보다 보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끝까지 다 모니터링을 하신 셈인데.
네, 네.
예.
어, KBS의 비루함과 어, 대통령의 음, 무책임함.
음. 음.
음, KBS는 명품백을 명품백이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걸 보면서 제가 정말 뜨악했습니다.
예.
아니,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명품백이라고 하는데 뭐 파우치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예. 외국 회사 조만한 백.
아, 그, 그 정도로까지 정권의 머리를 조아려야 되는가.
음.
아마 수많은 KBS 조직원들의 그 자괴감과 이 마음은 아마 음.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어젯밤 못 잔 사람들 많을 거예요.
KBS 조직원들.
네.
의원님 스스로도 KBS 출신 아니십니까?
그래서 더 그렇습니다.
예.
특히 KBS는 수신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인정받으려는 노력을 이게, 이게 디엔에이에 그게 박혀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아, 어제 그 방송을 보면서 수신료를 국민들께서 야, 역시 공영방송 역할을 제대로 한다라고 생각하셨을까?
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이미 그 전에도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KBS 기자와의 그 대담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때에는 기자가 오히려 너무 날선 질문들을 해서 그 기자가 뭇매를 막 맞았었죠.
음.
근데 오히려 그 당시 제가 이제 청와대에 있었으니까 대통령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오히려 기자가 그렇게 날섭게 나한테 질문을 하니까 나는 편하고 좋더라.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을 테니까.
네.
어, 그래서 그랬던 케이비에스였거든요.
음.
어, 근데 지금은 아무리 정권이 바뀌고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모르겠는데 어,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분이라고 하면서 나오신 분이 명품백도 얘기하지 못하고 도어스태핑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본인들의 일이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대통령의 답을 이끌어냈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그냥 대통령 대변인 역할밖에는 안 한 것 같아서 참 비루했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러니까요. 사실상 그 KBS가 국민의 방송인데 사실상 대통령의 방송이 된 거 아니냐. 홍보 대행사가 돼버렸다.
네.
그리고 어제 저는 유튜브로 봤는데 댓글에 아, 내 세금이 저렇게 쓰이다니 <laughs> 뭐 이런 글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제 보니까요. 아버지 얘기를 시작으로 해서 뭐 사과값, 물가, 그다음에 뭐 의대 정원 문제, 저출생 뭐 등등 중대재해처벌법, 뭐 마지막에 외교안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식으로 어, 이루어졌는데 전반적인 주제를 다 다루긴 했으나 정말 국민들이 알고 싶어 하거나 좀 답변을 듣고 싶어 하는 대목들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얘기가 안 나온 것 같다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특히 이제 김건희 여사 명품백 관련해서요. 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일단은 이게 뭐, 뭐 누구에게나 절박하게 대하기가 어려웠고 매정하게 끊지 못한 것이 문제라면 문제고 좀 아쉽지 않았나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어, 매정하게 못 끊으면 그게 뇌물인 겁니다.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수사를 해보셨다는 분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
음.
어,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선을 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던데 우리는 앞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이미 저지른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다른 국민들하고 동등하게 어, 재판 선상에서 판결을 받으시라 이겁니다.
네. 음.
대통령이 뭐 대단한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여사도 대단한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누구든 평등하게 이 대접을 받아야 될 권리와 의무가 있는 건데 오직 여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미 이 그 문제가 되는 명품백을 받았는데 앞으로 안 할게요라고 한다고 해서 그 죄가 없어집니까?
네. 음. 네.
그러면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김영란법으로 재판을 받기도 하고 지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럼 그 사람들도 다 텔레비전 앞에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무릎 꿇고 사과하고 한번 울고 이러면 다 사, 저, 사, 죄를 사해 주셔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러지 않는 게 우리의 사법기관 아닙니까?
네.
근데 그런 수사를 전담하셨던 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음. 본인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십육 년간 사정 업무에 종사했던 저라면 좀 더 단호하게 대했을 텐데 매정하지 못해서 물리치지 못했다. 이, 이런 거거든요.
아, 이 저는 이 대목에 대해서 제가 민주당이어서 이렇게 한숨이 나오긴 하지만 오히려 더 깊고 어, 끝없는 한숨을 내쉬고 있을 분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이실 겁니다.
네. 네. 국민의힘 의원들이요?
네, 그리고 현재 지역에서 뛰고 있는 후보들일 겁니다.
음.
왜냐하면 설 밥상에 어떤 의제를 올릴까는 총선 국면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음.
꽤나 긴 시간이고 그 시간 동안 많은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거 전에 가장 큰 이슈 파이팅을 할 수 있는 게 설이죠.
네. 음. 네.
그래서 대통령실에서는 일부러 설 전에 이 대담 녹화분을 방영을 한 거고요.
네.
근데 오히려 그 설 밥상에 너무나 안 좋은 의제를 올려버리신 게 대통령 본인이신 겁니다.
음.
그러니까 늘 대통령께서 말실수로 그 안 좋은 국면들을 만들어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도어스태핑도 없어진 것이고.
네. 네.
근데 이 김건희 여사 건에 대해서도 깔끔하게 사과를 하고 어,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리고 정말 뉘우치는 모습을 보이, 보였다면 국민들도, 특히 이제 어르신들도 육십 대, 칠십 대 드신 어르신들도 야, 그 너무하지 않냐.
음. 음.
그렇게 미안하다고 하는데 정치적으로 너무 이렇게 몰아가면 안 된다.
음. 음.
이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어제 대통령의 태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네. 네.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러냐.
예.
그래서 아마 국민의힘 후보들은 아, 총선 큰일 났다.
네. 음.
아마 이 생각 다들 하실 겁니다.
이걸로 아마 그 여론이 오히려 더 역풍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오늘 아침에 저희가 왔는데 풀 영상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예, 풀 영상이 사라졌다가 얼마 전에 지금 저희가 좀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영상이 다시 올라오긴 했습니다.
어, 그래요? 어, 어, 그러면 밤사이 무슨 일이 이뤄진 게 아니기를 정말 바라는데, 왜냐하면 영상을 어떤 일부분을 드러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댓글을 뭐 지우는 행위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예. 댓글을 지워요.
아니, 왜냐하면 없앴다가 다시 하면은 이게 다, 네네.
예. 기존에 있었던 댓글이 사라지니까.
예.
어.
왜 그랬을까? 왜냐하면 이거는 오해받기 너무 좋거든요.
근데 그 의원님 이제 청와대 계셨으니까 제가 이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찌됐든 중요한 건 또 시민들의 반응, 국민들의 반응이잖아요.
예.
이 영상이 방영됐을 때 특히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과 관련해서 엄청나게 뜨거운 사회적 쟁점이 됐었기 때문에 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국민적 여론 반응 이걸 보고 대통령실 청와대 회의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렇죠.
통상 이게 나가면 그 다음에 수순은 어떻게 됩니까?
저녁에 방송이 나가면 그날 저녁에 대변인실은 다 모니터링을 하고요.
네. 네.
지금 시각이 이제 여덟 시 반이 넘었잖아요.
네.
그러면 대통령과의 회의 전에 실무 단위에서 엄청 회의를 했을 겁니다.
네. 배수비 전에, 예.
네. 뭐 한 다섯 시부터 했을 거예요.
새벽 다섯 시부터, 예.
네. 이제 뉴스가 오늘 보니까는 조중동 보수 언론지에서도 다 안 좋게 기사가 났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네. 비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가에 대해서 논의를 했을 거고요.
음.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줄 겁니다.
음.
거기는 거기까지만 답을 주시오. 그러니까 대변인한테 이제 요청을 하겠죠.
예. 예.
어, 혹은 대변인이 이렇게 대응하겠습니다라고 보고를 올려도 대통령이 그건 안 돼 할 수도 있고.
예. 예.
그래서 한 열 시경 되면은 대통령실의 입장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은 곧 대통령의 의지가 담긴 이제 또 하나의 이제 브리핑이 될 겁니다.
예. 예. 어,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보면요. 제가 잠시 읽어드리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도하, 보수 언론 싹 다 대단히 비판적인데 일단 사설에서도 내용과 형식이 미흡했던 윤, 윤 대담, 앞으로 조심 약속이라도 지켜야. 이제 앞으로도 이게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과 어, 우려가 있는 것이고요.
음, 음.
어, 그리고 동아일보는 일면에 윤 디올백 논란 사과 없이 아쉬운 점 있어. 중앙일보는 어, 사설을 통해서 어, 윤 대통령 명품백 해명, 국민 우려 해소엔 미흡했다. 사과나 반성이 없었다는 것이고요. 동아일보도 사설을 통해서 윤 대통령 신년 녹화 대담 내용도 형식도 많이 아쉽다. 뭐 한겨레 경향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도와, 아, 보수 언론 세 개 그 신문이 모두 이렇게 비판적인 보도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어, 들어가야 될 이태원 참사 문제나 양승태 사법농단이나 뭐 이런 내용들도 전혀 없었다라는 비판까지 조선일보가 쓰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여론시장이 매우 안 좋다. 이, 이런 평가 속에서 대통령실이 내세울 대책이 그리고 열 시에 발표될 내용이 뭐 어떤 정도의 수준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이제 하, 아, 하나 더 플러스가 돼야 될 부분은 국민의힘의 어, 대응, 예, 논평일 겁니다.
예. 음, 논평. 예. 예.
그, 그 대통령실하고 좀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대통령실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어제 나온 대담으로 가름하겠다, 이 정도 할 것 같고요.
예. 네. 네.
국민의힘에서는 어, 적극 옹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아까 한동훈 위원장도 혹은 뭐 대변인의 논평이 됐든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거는 총선에 너무 직결되는 것이고 보수 진보할 것 없이 모두가 지금 비판의 내용을 나타내고 있는 거여서 이것을 옹호하게 되면 어, 대통령과 여사님은 옹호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전장에 나가 있는 국민의힘 장수들이 싹 다 죽어버리는 형국이 될 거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논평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예. 음. 네. 네. 예. 음. 어.
예, 한번 기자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면 좋겠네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어제 전반적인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좋은 점수를 주기 어렵다. 그런데 시청률은 그래도 팔 점 육 퍼센트. 예, 동시간.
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도 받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예, 동시간대 지상파 시청률 이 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뭐 제가 아까 종합된 유튜브 조회수를 보니까 한 이십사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런 정도면 국민들이 과연 어, 김건희 명품백에 대해서 대통령이 뭐라고 하는지 드러나 보자. 이런 여론이 어, 형성됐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에 대한 답변이 미흡했으므로 어, 보수 언론마저도 상당히 비판적이다.
오히려 그 유튜브나 이런 거는 오늘부터 훨씬 더 급속도로 조회수는 올라갈 겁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실은 더 난처할 겁니다. 당혹스럽고.
더 난처하다.
차라리 많이 보지 않았으면, 차라리 시청률이 좀 적었으면.
예.
어, 근데 지금 너무 핫한 이슈가 되어버렸고, 어, 그 설날 집에 내려가시면서 기차 안에서 보기에 너무 시간적 여유가 온 국민이 있으시잖아요.
예.
오늘 밤부터.
예. 예.
그래서 아마 오늘과 내일 사이에는 어, 조회수가 폭증하지 않을까.
예. 네.
예, 그러면 대통령실은 더 진땀을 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안 하고 싶었던 신년 기자회견을 피해서 신년 기자회견 대신에 어느 언론사와 어, 대담, 그리고 그것을 한다면 KBS, 그리고 KBS 녹화 대담도 사흘간의 편집, 그리고 결론적으로 나온 것은 어, 미니 다큐 이런 거거든요.
녹화 방송을 했는데, 예. 음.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대통령은 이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억지로 한 거다 이렇게 봐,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국민들을 만나는 걸 싫어하실까요?
음.
그 두려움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어, 대통령, 그리고 그 전에 검찰총장 할 때도 뭐 되게 배포 있고, 이렇게 잘 뭔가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뭐 그런 면들을 국민들께서 평가해 주셨을 것 같은데, 김건희 여사 앞에 서면 왜 이렇게 작아지나.
네. 음. 네. 음. 음.
옛날에 그, 이 중국, 중국 옛날 고대사를 보면, 어, 경국지색 하면서 뭐 포사, 서시, 달기 뭐 이런 여인들이 나옵니다.
네. 네.
어, 그게 뭐 실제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음, 그 여인들이 나오는 그 시점은 한 나라가 멸망하고 새로운 이제 왕조 시대가 또 열리는 그 시점에 그 연인들이 나오거든요.
음. 음.
어, 그리고 그 왕들이 제대로 된 국정 운영을 하지 못해서 결국은 이제 그 나라가 이제 문을 닫게 되는.
음. 음.
물론 뭐 사실관계를 따질 수는 없지만 어, 자꾸 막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겁니다.
네. 음.
그렇다고 뭐 윤석열 대통령께서 김건희 여사를 어떻게 할 수는 없을 테지만, 어, 이제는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최대한 행보를 줄여야 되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이제는 주가 조작은 사실관계 문제였다면 이 명품백 논란에서부터는 국민의 감정선을 건드린 거였는데, 어제의 대담을 통해서 그 감정선을 훨씬 더 깊이 건드려 버렸습니다.
네. 음. 네.
대통령께서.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으로서 굉장히 난처하고 한동훈 위원장도, 어, 옹호하는 말을 하기는 참 어려울 것이다.
예. 예. 음.
예.
근데 어제 한동훈 위원장에게 기자들이 어떻게 발언할 것 같냐라고 물었을 때 잘 말씀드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본인의 입장은 몰카 공작이고 어, 그리고 피해자하고 이런 어떤 프레임을 계속 만드는 것 같거든요. 어제 대통령도 똑같은 입장이었는데 첫 번째는 사실 국민들이 바라는 건 이 사건에 대한 정중한 사과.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쨌든 평생 검사를 한 사람답게 음. 분명한 사과. 그다음 아니 수사. 그리고 수사 이후에 범죄 혐의가 발견된다면 처벌. 음. 뭐 사실은 이게 법과 상식에 맞는 어, 법원칙에 맞는 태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얘기가 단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 김건희 여사님이 오히려 이 나라 전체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고요.
음. 네.
하물며 외신에서까지 나오겠습니까?
음.
음, 우리나라가 외신에서 다뤄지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어, 근데 경제적, 예전에 이제 코로나를 대응할 때는 그 코로나 이슈로 많이 대한민국이 거론이 됐었고, 그래서 국, 국격도 많이 올라갔고, 어, 대한민국을 좋아하고 또 칭찬하는 다른 나라 정상들도 굉장히 많아서 참 기분이 좋았었는데, 지금은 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으로 신문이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외신에서.
네.
그 어제 대담에서 보니까 그 박장범 앵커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외교안보에 대해서 가장 후한 평가를 드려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네.
외신을 보, 보고서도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
음.
음, 외교안보 분야에 있어서 잘했으면 외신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혹은 아, 대통령 여사를 그렇게 말할 수 있나.
음. 네. 네. 아.
아, 참 답답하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 우리 의원님은 이제 전직 친정인 KBS에 대한 아쉬움과 <laughs> 그게 커서 자꾸 어떻게 저 질문을 저렇게밖에 못했을까, 너무 답답하다, 이런 말씀 주셨어요.
그게 자꾸 큰 것 같습니다.